지트리비앤티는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기타 전문 도매업체입니다. 지트리비앤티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이일 오전 열 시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육, 이십사 퍼센트 하락한 만 천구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삼일 대비 약 이십이, 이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팔일 만 칠천칠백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사일 이천팔백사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팔일 이천이백사십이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오일 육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지트리비앤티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백이십삼, 오십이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십삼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십팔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삼십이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구일 가장 많은 이백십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사월 구일 가장 많은 백삼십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오 점 영구 퍼센트에서 약 사 점 일삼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구일 약 칠 점 이삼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일 약 사 점 일삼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오백삼십칠억 원이며
이천십오 년 백육십칠억 대비 약 이백이십 점 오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구십삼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삼십일억 대비 약 마이너스 백구십팔 점 오삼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십칠 점 사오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육십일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사십삼억 대비 약 마이너스 사십이 점 팔삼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십일 점 사오 퍼센트입니다. 지트리비앤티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백사십일 점 사삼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육십삼 점 영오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백이십사 점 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사 점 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팔 점 일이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삼십구 점 오팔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 알오이는 마이너스 삼 점 사칠 퍼센트입니다.
지트리비앤티의 시가총액은 팔천구백오십삼억 칠천팔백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팔십칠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칠십오 위, 기타 전문 도매업 기준 사 위입니다. 매출액은 오백삼십칠억 구천백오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칠백이십구 위, 코스닥 종목 기준 구백칠십이 위, 기타 전문 도매업 기준 이십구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구십삼억 팔천오백칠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백사십팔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천사백일 위, 기타 전문 도매업 기준 삼십육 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육십일억 오천칠백칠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팔백오십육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천백팔십오 위, 기타 전문 도매업 기준 이십팔 위입니다. 지난 삼 년간 지트리비앤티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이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삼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십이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